지난 주중에 저희 아이의 졸업식이 있어서 졸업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강당이 없는 또 작은 학교다 보니까 각 교실에서 이제 졸업식이 진행되어지고 이제 방송으로 이제 졸업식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교장 선생님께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졸업장을 수여하는데 다 방송실로 불러서 이제 방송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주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저 이제 초등학교를 마친다라는 것에 이제 감사하고 또 아버지로서 그 아이의 이제 졸업식에 참여했다라는 것에 의미를 두기 위해 이제 갔던 졸업식이었는데 별 기대가 없었죠. 졸업 끝나면 짜장면이나 먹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게 갔었던 자리였는데, 근데 졸업식이 진행되던 중에 어떤 덩치 큰 녀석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당황하는 거예요. 저 녀석이 왜 울지? 아마 이렇게 보니까 앞에 계셨던 선생님이 몰래 눈물을 훔치던 장면을 그 아이가 목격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말하기를 지금 이제 6학년 담임 선생님이 엄마 같은 사람이다. 엄마랑 나이도 비슷하고 또 교사 생활을 오래 하셨던 분이라 아주 능숙하게 잘하시는 분이라고 말하면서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 졸업식이 처음이 아닐 거고 또 여러 졸업식을 통해서 이별이 연습되셨을 뿐이고 또 이런 분위기에 익숙할 법한데 전혀 그렇지 않으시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고 또 아이들이 하나둘 선생님을 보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친구들을 비웃으며 나는 안 울어, 나는 안 울어 하면서 하던 친구들도 하나둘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니까 다 같이 이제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저희 아이도 멀리서 보니까 조용히 눈물 흘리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고개를 숙여서 눈물을 이렇게 닦는 모습을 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1년이라는 시간이 참 행복했었나 보다, 즐거웠었나 보다. 아마 이렇게 떠나는 것이 너무나 아쉽고 때로는 속상한 마음에 어떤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저 그렇게 보냈던 친구들과 또 선생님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 부모된 입장에서는 참 감사한 그런 자리였습니다. 저는 졸업식을 하면서 한 번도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왜 졸업식에 눈물을 흘려야 하죠? TV에서 보면 아주 특별한 어떤 사건이나 어떤 특별한 일이 있어서 눈물을 흘리지 않는 이상 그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아이들의 눈물이 특별했어요. 그리고 그런 눈물이 제게 작은 감동이었습니다.
졸업은 그리고 떠남은 우린 늘 새로운 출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 떠남을 바라보면서 서로의 출발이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 서로의 능력과 실력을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졸업식을 마치고 아이들이 선생님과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운 나머지 한 명씩 나가서 선생님과 사진을 찍더라고요. 선생님이 그 아이들과 사진을 찍으면서 그 아이를 바라볼 때, 아, 얘는 똑똑한 녀석, 아, 얘는 조금 부족한 녀석, 얘는 실력이 있고 얘는 실력이 없고 라고 생각할까요? 아마 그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 아이들 한 영혼 한 영혼이 한 친구 한 친구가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고 너무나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갖는 그 기쁨의 마음이 서로에게 있으니까 어떤 그런 모습이 되어질 겁니다. 적어도 그들의 출발은 모두 다 똑같을 거예요. 똑같은 선에서 그들은 출발할 겁니다. 이제는 그들의 열심이, 그들의 수고가 그들의 삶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배움이, 지금까지의 걸음이 또 다른 출발로 이끌어 갈 거예요. 각자에게 주어진 그 길, 서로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의 길을 걸어가는 그 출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 기대가 되고, 그래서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되는 그런 졸업식이었어요. 우리는 종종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서로에게 있어서 출발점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수저, 때로는 은수저, 때로는 흙수저라는 표현을 쓰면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사회 현실에 대한 이 현실을 풍자하곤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서로 다르다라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극복할 수 없는 어떤 삶의 현실에 대해서 우리는 그렇게 풍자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간혹 성경을 보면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잘못된 오해와 잘못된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 이후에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와 함께 등장하는 인물이 있어요. 이스마엘이 있고 또 야곱에게는 에서가 있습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 속에는 이삭과 야곱에게 집중하고 있고 그의 이야기로 성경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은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만으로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이삭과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삭과 야곱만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들의 자손만을 구원하시겠다라는, 또 그들의 자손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3절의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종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는 영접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권세다. 어떤 혈통이나 어떤 집안이나 어떤 족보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는 이삭과 야곱 그리고 이스마엘과 에서를 전혀 다른 존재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열을 두어 이삭과 야곱은 우등하고 이스마엘과 에서는 상대적으로 열등한 것처럼 생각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삭과 같은 삶이어야 하고 야곱과 같은 삶이라는 것, 또 이삭을 닮아야 하고 야곱을 닮아야 한다라는 관점으로 이스마엘과 에서를 열등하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요, 이삭과 야곱을 향한 뜻도 있지만 이스마엘과 에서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에게도 또 에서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요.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언약을 통하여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맡기신 삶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에서에게 맡기신 삶이 있고 에서를 에서로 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게 되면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는 말로 시작해요. 이 36장 전체는 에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서로부터 시작해서 그가 이룬 가문과 또 그의 자손들이 어떤 족보를 이루고 어떤 족장을 이루고 어떤 지역에 정착하게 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36장 앞에는 야곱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 36장을 지나고 나면 37장부터는 이제 주인공이 야곱에서부터 요셉으로 바뀌어져요. 그 상황 안에서 이제 에서의 이야기가 36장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성경을 이렇게 볼 때 어떤 각 집안의 자손의 계보나 족보가 다른 족보들처럼 쭉 나열된 것이 에서의 족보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단지 에서라는 사람의 족보의 나열이 아니라 그 집안의 이야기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또한 붙드시고 계심을 오늘 말씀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어지는 2절과 3절은 에서에게 3명의 아내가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야곱에게는 몇 명의 아내가 있었죠? 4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에서에게는 3명의 아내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아내들을 통해서 이제 5명의 아들을 낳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야곱은요, 4명의 아들을 통해서 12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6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에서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를 인도하시는 장면이 보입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6절의 말씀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떠오릅니까? 누구의 이야기가 떠오르죠? 야곱이 라반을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비록 20년이라는 긴 고난의 시간일 수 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야곱이란 사람을 만드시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라반에게서 떠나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떠날 때 보면 야곱이 정말 빈손으로 왔다가 아내와 자녀들 많은 재산을 이끌고 라반을 떠나는 장면이 나오죠. 우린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도 에서에게도 그 복을 주셨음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에서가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어지는 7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왜 떠난다는 이야기입니까? 왜 떠난다는 이야기예요? 야곱도 복을 많이 받아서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게 풍성한 재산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소유가 풍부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앞으로 돌아가서 이삭이 낳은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창세기 27장에 보면 야곱이 이삭을 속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삭을 속이고 내가 복을 받겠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속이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그 장면 다음 장면이 뭐냐면 에서가 직접 짐승을 잡아서 요리를 해서 아버지 앞에 가져옵니다. 그렇게 가져온 에서에게 이삭이 너무나 당황한 나머지 도대체 너 누구냐? 제가 에서입니다. 그랬더니 이삭이 하는 말이 내가 이미 내 동생에게 복을 다 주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에서가 하는 말이요, 창세기 27장 34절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에서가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내게도 복을 주십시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어때요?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떠올려다 보면 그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했는가. 그리고 만약에 그때 복을 받지 않았으면 결코 복을 받을 수 없는 것처럼 그들의 삶의 어떤 치열함을 느낄 수 있는 장면이 이 앞선 27장에 나오죠. 그리고 그런 치열함과 그런 마음의 상실감과 그 마음의 고통 때문에 에서가 그의 동생 야곱을 죽이고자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압니다. 또 그것 때문에 야곱이 집을 떠났던 사건을 잘 알죠. 마치 그 상황은요, 그 에서 이삭에게 복을 받지 않으면, 그 축복을 받지 않으면 결코 복을 받을 수 없고 앞으로의 삶이 불행과 고통과 아픔으로만 가득할 것만 같은 정말 그런 삶처럼 보여지는 장면이에요. 만약에 거기에 나오는 그 모습이 진리고 거기에 나왔던 창세기 27장에 나왔던 그런 치열함이 삶의 바른 방식이라면, 그래서 야곱이 정말 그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면 오늘 본문 36장에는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가 아니라 야곱의 소유가 풍부하고 에서는 가난하여져서라고 표현되어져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게 되었다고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 봐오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만지시고 야곱의 삶에 어떻게 축복하시고 야곱의 삶을 어떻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야곱에게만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야곱에 대해서 집중하는 순간 에서는요? 에서는 어떻게 된 겁니까? 에서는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는 건가요? 하나님의 뜻 밖에 있는 건가요? 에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어야 하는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야곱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간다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향한 당신의 뜻과 계획 가운데 그의 삶을 지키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야곱이라는 삶을 통해, 이삭이라는 삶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의 삶 속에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우리의 인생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8절을 보게 되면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게 되어졌다. 야곱을 떠나서 이제 에돔 땅 세일산에 거주하게 되어졌는데, 이 세일산에 거주하고 있는 그 에돔 족속에 대해서 성경에 보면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땅을 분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세일산을, 그 에돔 족속을 특별히 생각하셨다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신명기 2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세일산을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24장 4절에 보게 되면요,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누가 이삭에게 야곱과 에서를 허락하셨습니까? 누가 에서에게 세일산을 주셨습니까? 누가 야곱을 애굽 땅으로 인도했습니까? 누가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야곱의 삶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에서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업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라는 것은 서로가 갈등하고 서로가 싸우기 때문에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은 야곱에게, 에서는 에서에게 그의 삶의 분량을 풍성하게 채웠기 때문에 분열이 아닌 확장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라는 삶을 통하여 야곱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요, 하나님은 에서라는 사람을 통하여 에서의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성경을 보면서 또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와 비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정체성을, 우리의 삶의 방향을 보다 구체화하고 분명하게 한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와 비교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무엇과 비교해서 어떤 상황을 말하면 더 상대적으로 그것이 부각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요. 야곱이라는 삶을 부각하기 위해 에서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에서의 삶이 열등한 것처럼 비춰지고 해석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늘 야곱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야곱이어야 한다, 내가 에서여야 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야곱에게도 에서에게도 있다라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야곱이 되어야 한다, 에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때로는 야곱으로, 때로는 에서로, 때로는 이스마엘로, 때로는 이삭으로 그들을 부르시고 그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눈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누구와 비교해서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보실 때 누구랑 비교해서 보지 않으십니다. 네가 그래도 야곱보단 낫구나, 네가 그래도 에서보단 낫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각자 각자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믿는다면 내가 야곱이 되기 위해, 내가 누구보다 더 잘나기 위해, 내가 누구보다 뛰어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서가 야곱을 떠나서 세일산으로 간다는 것이 더 이상 에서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길일까요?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에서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내야 하는 그 과제가 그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의 삶의 자리에 그 과제를 가지고 놓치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로마서에 나오는 바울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에서에 대한, 야곱과 에서에 대한 비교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해를 하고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에서를 향해 하시는 그 말씀은, 그들을 향해 하시는 말씀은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삶 속에 두 사람의 삶을 풍성하게 하셔서 이제 다시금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삶의 자리로 인도하고 계시는 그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커다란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야곱이 복을 받게 하려고 몸부림치다 그런 가정에 그런 사단이 나게 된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라는 것, 야곱이라는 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첫째냐 둘째냐의 순서와 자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통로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역할이요, 그에게 주신 삶의 몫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이에게는 야곱의 몫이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에서의 몫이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뜻 앞에 순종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몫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2019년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왜 능력이 되냐면 그 이름 앞에는 저와 여러분이 야곱인지 에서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고백할 때, 그 능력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형편과 처지와 나의 현실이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는 삶의 현실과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그 방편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 앞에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갈 때 그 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소유를 풍부하게 하신 하나님, 야곱의 삶 가운데 에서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우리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가 나아갑니다. 우리의 걸음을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복 있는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